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인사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본문은 사무엘상 15장 10절에서 15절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만약 죄를 짓는다면 어느 시점에 가서 그 죄책감을 느끼게 될까요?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눠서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죄를 지었을 때 바로 느끼게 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그 죄가 걸렸을 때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죄가 드러난 이후에도 죄책감을 느끼지 못하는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본문에서 보여지는 사울의 모습이 마치 이 마지막 죄를 닮아 있습니다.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거둔 사울에게 사무엘이 방문을 하는데, 사실 그에게 있어서 중요한 건 승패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지 듣지 못하는지 순종의 여부였습니다. 그 이유는 사실 왕이라고 하는 자리에 폐위 선고를 받은 사울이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그에게 기회를 주고 계신 모습이 오늘 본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끝까지 죄책감을 느끼지 못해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못해서 하나님으로부터 후회된다라는 평가와 함께 폐위를 결정받게 되는 인물로 남게 되죠. 오늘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양을 갖추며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누구라도 하나님 앞에 흠없이 완벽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잘못이 깨달아질 때, 하나님께서 그 잘못된 부분을 조명해 주실 때 하나님 앞에 엎드림으로 말미암아 회개와 용서를 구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께 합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무엘의 귀에도 사울의 잘못이 들렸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하물며 사람의 귀와 입술을 만드신 하나님의 눈과 귀에 우리의 잘못이 드러나지 않을 리가 없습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 하나님 앞에 잘못한 일들을 우리 스스로 덮거나 가리려고 하지 말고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 정직함으로 아뢰면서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사무엘의 모습처럼 우리의 개인적인 잘못뿐 아니라 나라와 이웃의 잘못, 전 세계의 아픔까지도 우리 자신의 아픔으로 여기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재료로 승화시켜 나가는 청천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